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바로 요번에 패치가 되었던 우루 관련된 오딘의 축복이라는 패치인데요. 오딘의 축복인지 아니면 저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오딘의 축복이라는 아이템이 추가되면서 엄청난 파장을 일고 있는데요. 그 파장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이시는 요 왼쪽에 있는 것이 바로 오딘의 축복이라는 겁니다. 오딘의 축복은 이런 식으로 강화된, 그리고 우루보다 한 차원 높은 그런 아이템인데요. 현재 이게 뽑기처럼 지금 과금 아이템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이게 과금 아이템 뿐만이 아니고 기존에 있는 신화 우루와 합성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관련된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제가 세 가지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그 세 가지에 앞서서 일단 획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죠. 지금 보여드리다시피 수정을 통한, 한마디로 과금을 사용해서 오딘의 축복을 뽑는 방법, 이건 조금 나오긴 해요. 어느 정도 확률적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자, 다음 두 번째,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월드보스 얼티밋에서 보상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오딘의 축복 강철, 그리고 오딘의 축복 집중, 뭐 이런 식으로 각각 보스에서 오딘의 축복에서 얻을 수 있는데, 글쎄요, 먹어본 적이 없네요. 자, 다음 세 번째, 바로 합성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 뭐 여러분들은 전부 다 이 합성이 가장 관심이 있으실 겁니다. 아무래도 과금이 들지 않고 여러분들이 신화 우루를 만들어서 합성을 통해서 얻는 거니까 과금도 들지 않을 것이고 정말 편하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긴 해요. 하지만 요 세 가지 획득 방법 중에 지금 이 우루 합성, 이 우루 합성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요거에 대한 전체적으로 오딘의 축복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불편한 진실은 바로 현질을 통해서 오딘의 축복을 얻는 방법에 있습니다. 바로 현질이 나쁜 건 아니지만 수정을 써서 뽑는 것만큼 이 오딘의 축복은 전체 랭킹에 크게 반영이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전체 랭킹이라는 건요, 이런 식으로 세팅이 정말 가장 잘 돼 있는 캐릭터의 랭킹을 말하는 겁니다. 전체 세계 랭킹 일 위의 캡틴 아메리카를 한번 볼까요? 지금은 오딘의 축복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오딘의 축복이죠. 전부 다 오딘의 축복입니다. 이걸 과연 이분께서 만약에 뽑기로 뽑으셨다면 정말 많은 수정이 들어갔겠죠. 고로 이 랭킹 자체는 수정을 써야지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골드를 가지고 열심히 키워오고 무과금 유저, 그리고 신규 뉴비 유저와 랭커, 그리고 고인물들과의 격차는 점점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건 누구나 인정하시는 부분이겠죠. 예전에는 그래도 마블 퓨처파이트 예전에는 말이죠, 무과금이어도 열심히 그리고 골드를 많이 모아서 우루를 제작해서 확정적으로 우루가 강화가 됐기 때문에 이 강화가 되는 걸로 인해서 계속 강화시켜서 신화 우루를 만들어서 이 신화 우루로 세팅을 해서 그 세팅을 통해서 세계 랭킹 일 위가 되는, 자신의 애정캐를 세계 랭킹 일 위로 만드는 확률이 그나마 많았어요. 그나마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요 오딘의 축복, 요 오딘의 축복으로 인해서 거의 불가능해졌죠. 자, 다음 두 번째 불편한 진실은 아마 컨텐츠 고갈로 인한 무리수를 둔 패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걸로 세팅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캐릭터만 세팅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캡틴 아메리카만 극단적으로 키우실 겁니까? 그건 아니죠. 전체적인 캐릭 세팅을 하기 원하실 텐데 뭐 퀘과금러 내지는 뭐 랭킹에 관심이 없고 그냥 대충 그냥 기본빵으로 그냥 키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키워야 되고 정말 열심히 애정을 갖고 있는 캐릭터가 많다라고 하시면 전체적으로 캐릭터 스펙을 올리실 텐데 그걸 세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봅시다. 백구십사 개의 캐릭터를 전부 다 올린다고 합시다. 그럼 장비는 총 네 개인데 이 네 개, 이 네 개에다가 우루는 다섯 개를 박을 수 있어요. 그러면 총, 어, 오딘의 축복이 필요한 거 백구십사 개 캐릭터를 세팅하는 총 삼천팔백팔십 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보면 어마무시하죠. 그럼 단적으로 봅시다. 단적으로. 그럼 캡틴 아메리카 하나 세팅하는데 네 개 피스 다섯 개, 총 스무 개의 오딘의 축복이 필요해요. 이게 과연 뉴비들이나 기존 유저들, 무과금 유저들이 맞출 수 있는 수치일까요? 자, 다음 세 번째 불편한 진실입니다. 바로 이것에 대해서 반박하는 시스템이 바로 신화 우루 합성을 통한 오딘의 축복을 얻는 건데, 이게 지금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확률도 공개가 안 됐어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같으면 강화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에 신화 우루라도 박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전부 다 일괄 합성으로 바뀌었죠. 이제 일괄 합성으로 바뀌는 바람에 강화를 통해서 쉽게 말해서 물리공격력 삼, 물리공격력 삼 성짜리, 물리공격력 삼 성짜리 두 개를 강화를 해서 물리공격력 사 성짜리가 나와야 되는데 그 시스템이 없어지고 모든 게 그냥 랜덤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어떠한 스펙의 우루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몰라요. 전부 랜덤입니다. 그렇다면 신화 우루, 신화 우루가 이게 흔한 건 아니죠. 이 신화 우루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이 신화 우루 두 개를 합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오딘의 축복이 뜰까요?
안 나옵니다. 그리고 우루 한 개가 사라져요. 이걸 왜 하겠습니까? 이 우루 합성이 안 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도전을 하셨어요. 현금 백만 원을 투자해갖고 했는데도 한 개를 못 먹, 한 개도 못 먹는, 정말 한 개도 못 먹는 사태가 발생했고, 카페에서 누가 합성이 성공한 사람이 있으면 글 좀 올려달라, 사진 좀 올려달라고 했지만 그 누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생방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전 세계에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제 눈으로 확인한 사진 함께 보실까요? 바로 요 사진 한 장 딱 받았습니다. 가능은 하단 얘기예요. 가능은 하단 얘기인데 이분 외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확률이 몇 퍼센트란 얘기입니까? 천문학적인 골드를 쓰고 현금으로 골드만 백만 원어치 사갖고 지금 갖고 있는 모든 신화 우루를 태워도 한 개를 못 먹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이것 때문에 게시글이 뜨거운데 하다못해 공정거래위원회에다가 제출까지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까지 나타, 나타난 이 마당에 확률 공개는 왜 안 하는 겁니까? 확률 공개를 해야죠. 왜 안 하는 겁니까? 그래서 가능은 하다. 합성을 통해서 가능은 한데 과연 확률이 몇 퍼센트일까요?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는 되는 걸까요? 합성에 성공하신 분이 거의 없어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렇다는 건 결국은 꼬우면 현질하라 이 얘기 아닙니까? 이거에 대해서 속 시원한 답변을 기다리고 있었고, 어느 용감하신 분이 공식적으로 질문 메일을 보냈어요. 거기에 대한 답변은 어떤 것이냐? 공식적인 답변은 이러합니다. 신화 우루 합성을 통한 오딘의 축복 무작위 획득이 적용이 되고 있나요? 란 질문이에요. 하지만 밑에 보시다시피 이 사진을 보시다시피 기재해주신 내용을 토대로 면밀히 조, 조회해본 결과 현재 오딘의 축복 획득 확률은 정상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점을 안내해드립니다. 이게 말입니까? 그럼 도대체 확률이 몇 퍼센트고 왜 적용이 안 되는지에 대한 답변을 줘야죠. 왜 안 나오는데? 뭐 한 이억은 질러야 이게 주실 겁니까? 이거는 정말 유저들을 기만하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확률 공개해 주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뭐 정상이라는데 그럼 그 정상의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결론은 꼬우면 현질을 해라라는 건데, 이 게임이 뭐 옆집에 있는 엘모 게임처럼 억울하면 강해지라 뭐 이런 주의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예전에는 노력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었고, 자기가 좋아하는 애정의 캐릭터로 열심히 하면 랭킹에 들 수 있었고 성취감이 있었던 그런 게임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좋아하고 사 년 넘게 해오는 마블 퓨처 파이트가 변질되고 있어요. 돈이 아니면 랭킹을 못하는 현실, 그리고 돈이 아니면 스펙업이 제한되는 현실, 그 현실이 너무나도 불편하고 유저와의 소통을 정말 중시했던 제작사, 그 개발사가 유저들을 등지고 있습니다.
이거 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는 현상인데요. 잘 만든 게임 운영으로 망하는 거 많이 봤죠? 지금 요새 문제가 되어 있던 에픽세븐도 그렇습니다. 에픽세븐도 지금 유저들을 기만하고 우롱하는 태도로 지금 완전 망하기 일보 직전인 게임입니다. 같은 모바일 게임으로서 자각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거대 개발사였던 N사, 지금 현재 마블 퓨처 파이트를 서비스하고 있는 N사가 과연 사 년 동안 넘게 해오고 엔드게임 때문에 굉장히 핫해진, 지금 파프로모 때문에 정말 핫해진 이 게임을 운영으로 어떻게 등 돌린 유저들을 되돌릴지는 개발사의 몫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사태로 인해서 게임을 그만두거나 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대로 계속 간다면 저는 망해가는 이 마블 퓨처 파이트를 계속 지켜볼 겁니다. 제가 열심히 해왔고 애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유튜브로서 가장 많은 컨텐츠로 활용하고 있는 이 마블 퓨처 파이트라는 게임으로 유일하게 마블이란 아이피를 잘 활용한 유일한 게임이라는 것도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망해가더라도 그 망해가는 모습을 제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볼 겁니다. 제가 처음으로 구독자님들과 만날 수 있게 한 유일한 게임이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 감사합니다. 심하이.